안녕하세요. 삼월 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누리는 주님의 사랑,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죠. 오늘은 화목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레위기 삼 장에 이어서 다시 한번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요. 삼 장에서는 어떻게 화목제물을 드리는가, 화목제물을 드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또 이웃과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떤 화목제물을 드릴 수 있는가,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은 제물을 드리는 방법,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제고요. 두 번째는 서원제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낙헌제라고 부르기도 하고 자원제라고, 자원제라고도 부르기도 하는 그런 제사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감사 제사에 대한 말씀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나오는데, 곡식으로 드려도 되고 또 짐승을 잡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곡식으로 예물을 드릴 때는 거제로 드린다, 이렇게 말씀하죠. 거제라는 것은 제물을 들어 올려서 드린다, 하나님께 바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내가 함께 모든 것을 나누고 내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한다라는, 하나님께 바치는 의미가 다 담겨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나누어 먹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화목제물을 드릴 때 그 짐승을 가지고 제물을 드리는 경우에는 그 제물을 드렸던 고기를 드리는 그날 저녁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안 되고요. 만일에 그날 다 먹지 못하고 이튿날까지 남겨있으면 그 제사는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 지금 이 화목제물의 제물을 통해 우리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함께 모든 공동체가 평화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그것을 배려하는 주님의 깊은 섭리가 담겨있는 그러한 명령이죠. 소 한 마리를 예를 들어 잡았다. 여러분, 소 한 마리를 다 먹으려면 한 이백 명 정도가 식사를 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것을 저녁 때까지, 날이 지기까지 다 먹으려면 온 동네 사람들이 함께 먹어야 가능한 거죠. 그러니 이 화목제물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 또는 이웃에게 지은 죄, 그 모든 것들을 다 회개함으로 우리 하나가 된다, 우리가 함께 기쁨을 누린다라는 그런 공동체의 사랑의 의미, 공동체의 평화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자원제 또는 서원제라는 제사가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나오는데, 서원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것에 대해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고, 자원제는 낙헌제라고 해서 기쁘게 드리고 내가 자원해서 드리는 그런 제사의 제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서원제와 자원제물로 드리는 모든 것이 짐승일 경우에 그 짐승의 고기는 그날에 다 먹으면 제일 좋고, 아니면 그 이튿날까지도 함께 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 결국 이것도 역시 그 모든 제물들을 함께 나눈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 어, 낙헌제, 특별히 이 자원제의 의미에 대해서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결단의 의미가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면 부정한 자는 이 제물을 먹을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화목제물을 먹는 자는 정결해야 된다. 하나님과 소통하고 사랑과 화목하기 위한 성결의 마음, 성결의 삶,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바로 우리 성찬식의 의미와 같습니다. 우리가 성찬할 때도 너희 몸을 분별하여 먹고 마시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바로 이 화목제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한 주간의 삶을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드리는 자가 바로 이 하나님의 화목의 평화 그리고 공동체의 평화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화목제물은 피 흘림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기름은 하나님의 것이고 이 피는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생명, 내 것이든 남의 것이든 그 생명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라. 생명을 소중히 여겨라. 이런 의미로 피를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누가 물어봤어요. 그렇다면 우리 선짓국 먹으면 안 되나요? 예, 먹어도 됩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 그 피를 먹지 말라는 의미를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의 마음에, 다른 사람의 육신에 피를 흘리는 상처를 주지 말라는 거죠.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화목제물의 깊은 의미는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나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인생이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인생, 그리고 이웃과 함께 사는 인생이다. 그것이 바로 정말 화목제의 큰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귀한 화목제의 반복된 교훈을 통하여 또 제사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 의미마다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그 의미를 놓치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그 마음이 결국 모든 공동체가 평화롭게 되고 하나가 되는 그런 마음을 놓치지 않는 정말 이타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이 어둡고 힘이 드는 것은 없어서가 아니고 부족해서가 아니라 욕심을 부리는 마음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이 귀한 화목제의 귀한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귀한 마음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서로가 서로를 기쁘게 하고 풍요롭게 하고 행복해지는 공동체의 삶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내가 헌신하는 것, 내가 내어놓는 것, 내가 함께 나누는 것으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 마음, 그러한 믿음을 놓치지 않고 사는 화목제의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